오십 대, 육십 대도 새로운 일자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일배움카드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바뀐 제도와 함께 교육비 부담 없이 무료 교육을 받고 취업까지 이어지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 내일배움카드란? 내일배움카드는 고용노동부가 국민 누구에게나 제공하는 직업훈련 지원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신청, 훈련, 취업 연계까지 한 번에 가능한 고용이십사 사이트에서 전부 진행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최대 오백만 원까지 훈련비가 지원되며 일부는 백 퍼센트 무료 교육도 가능합니다. 이. 중장년층도 신청 가능할까? 물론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도 내일배움카드 대상입니다. 구직 중인 분, 경력단절 여성, 심지어 직장에 다니고 있어도 신청 가능하죠. 단, 고소득자나 공무원, 일부 제외 대상은 사전에 꼭 확인하세요. 삼. 어떻게 신청하나요? 첫째, 고용이십사 사이트에 회원가입하고 구직 등록을 합니다. 둘째, 관심 있는 훈련 과정을 찾아보고 상담 예약을 진행합니다. 셋째, 훈련 계획서와 신청서를 작성하면 카드 발급 심사가 시작됩니다. 넷째, 승인되면 우편이나 은행을 통해 내일배움카드를 수령하게 됩니다. 전체 소요 시간은 평균 오백십 일입니다. 사. 어떤 교육을 받을 수 있을까? 중장년층에게 인기 있는 교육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과정, 전산회계 일 급 자격증, 바리스타 실무반, 디지털 마케팅 기초, 물류관리 실습 과정, 모두 실제 취업률이 높은 과정입니다. 오. 자부담은 얼마나 되나요? 대부분 과정은 정부가 팔십 퍼센트 이상 지원해줍니다. 일부 대상자는 자부담 없이 백 퍼센트 무료 수강도 가능합니다. 출석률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월 최대 십일만 육천 원의 훈련 장려금도 받을 수 있어요. 육. 교육 끝나면 어떻게 취업하죠? 훈련 수료 후에는 워크넷을 통해 직업 매칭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심리상담, 경력 코칭, 이력서 클리닉 등 맞춤형 지원도 받을 수 있죠. 칠. 중장년 새 출발 크레딧 활용 팁. 만 사십오 세 오십사 세 중소기업 재직자라면 중장년 새 출발 크레딧을 통해 추가 백만 원 교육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 후 훈련 계획만 잘 세워도 실질 자부담 영 원이 가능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중장년층에게도 새로운 커리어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바로 고용이십사에 접속해서 내일배움카드를 신청해보세요. 무료 교육, 자격증, 취업까지 내 인생의 이막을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